안녕하세요. 자, 오늘 유치환의 학이라는 시를 배워보려고 합니다. 유치환은 뭐 재작년에도 수능에 나왔었고, 수능이나 이제 모평에 자주 나오는 작가라고 보실 수가 있죠. 뭐 생명파라고 분류되는 그런 작가고요. 이 생명파라는 얘기를 딱 들었을 때 느껴지는 게 뭐가 있어요? 그쵸? 요런 근원적인 어떤 생명의식, 인간의 어떤 존재, 이런 것들을 다루는 시를 많이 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유치환의 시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거는 뭐 깃발? 아이고, 글씨가. 깃발. 뭐, 역설법 배울 때 많이 나오는 구절이잖아요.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요게 이제 깃발에 나오는 그런 구절이고요. 생명의 서. 요런 작품들이 유치환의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학이라는 시가 수능 특강에 나와 있는데요. 중요한 내용을 먼저 이야기하자면은 이 나의 처지를, 화자의 처지를 자연물에 빗대어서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나는 학이로다. 요렇게 시작을 해서 나는 마르는 학이로다. 이렇게 끝나요, 시가. 자, 그래서 나는 일단 학이라고, 뭐 비유, 은유라고 보실 수가 있죠. 학에 빗대어서 설명을 하는데 이 학이 어떤 학이냐? 마르는 학이에요. 마른, 깡마른. 요런 이미지를 떠올리시면 좋겠죠. 그리고 보시면은 깃은 남루하여 올빼미처럼 춥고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올빼미에 빗댄 표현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올빼미에 대한 그 수식하는 말들을 보면은 남루예요. 남루하다는 게 뭐죠? 초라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초라한, 슬픔. 그리고 이 올빼미가 밤에 돌아다니는 야행성 새잖아요. 추운 밤. 요런 표현들이 올빼미와 어울리는 그런 시구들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은 나는 한 오래기 갈대인 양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 갈대라는 건 뭐예요? 연약하고 흔들리기 쉬운 존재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나를 학, 올빼미, 갈대 이런 자연물에 빗댄 그런 이유는 나의 처지가 부정적인 어떤 자기 인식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이런 부정적인 어떤 나의 처지를 이런 마르는 학, 남루한 올빼미, 연약한 갈대 이런 대상물, 자연물에 빗대어서 표현을 했다. 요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설명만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셔도 이 시의 거의 뭐 80%는 이해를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학이로다. 나는 학이로다. A는 B. 이거 비유 중에서도 뭐예요? 은유죠, 은유.
자, 은유를 사용해서 학과 같은 화자의 모습 그려지고 있고요. 자, 이 나는 학인데 박모의 수묵색 거리를 갈 양이면 슬픔은 멍인 양 목줄기에 맺히어 소리도 소리도 낼 수 없누나 라고 했어요. 자, 이 정서 나오죠? 슬픔. 이 화자의 정서는 지금 뭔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슬픔입니다. 슬픔. 자, 그래서 박모의 수묵색 거리를 갈 양이면이라고 했어요. 자, 박모라는 거는 밑에 나와 있죠. 해가 진 뒤에 어스레한 이 땅거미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해가 지고 난 다음에 어둑어둑해지는 그 시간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 시간에 수묵색 거리라고 했어요. 자, 지금 시각적 이미지 잘 드러나는데, 시각적 이미지 드러나는데 수묵색 거리라고 했어. 먹색, 흑백이라는 얘기예요. 흑백. 그지? 수묵이라는 거 흑백, 먹색, 흑백의 세계로 보인다라는 거죠. 지금 시각적인 이미지가. 자, 그래서 요 이미지 뭐예요? 부정적이죠. 시각적 이미지가 굉장히 암울함이 느껴지는 그런 시각적 이미지 여러분들 떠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마치 뭐예요? SF 영화 중에서도 디스토피아 그린 그런 영화들 있죠. 굉장히 암울한 그런 거리를 갈 양이면 이 화자의 정서가 슬픔이란 말이에요. 이 슬픔이 멍인 양, 요런 것도 다 직유죠. 마치 멍인 양 목줄기에 맺혀서요. 이 슬픔이 목줄기에 맺혀서 쉽게 얘기하면은 목이 맨다라는 얘기입니다. 막 목이 매서 이 말이 안 나오는 그런 상태예요. 소리도 소리도 낼 수가 없구나라는 얘기입니다. 소리도 소리도 반복. 이 반복 같은 경우에는 시에서 사용되는 이유가 이 운율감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연을 보시면은 이 슬픔 때문에 목이 메어서 소리조차 낼 수 없는 화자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1, 2연 딱 읽고, 아, 화자의 상태가, 지금 화자의 처지가 뭔가 슬픔, 암울함, 요런 거랑 관련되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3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3연을 보시면은 저마다 저마다, 또 요것도 반복이죠. 그죠? 저마다 저마다. 이 마음속 적은 고향을 안고 창창한 담채화 속으로 흘러가건만이라고 했어요. 자, 이 저마다는 이 화자가 아닙니다. 그죠? 화자가 아니에요. 이 저라는 사람들은요, 마음속에 적으나마 이 고향을 안고 있어요. 고향이라는 건 어떤 마음의 안식처.
이런 걸 의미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이 마음속에 안식처가 있어서요. 창창한 담채화 속으로 흘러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저는 타인이라 보셔야 되겠고요. <clears throat> 창창하다라는 거는 굉장히 색깔이 뚜렷한 거죠. 색깔이 뚜렷한 담채화, 수채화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창창한 담채화라는 거는 여기서도 이제 시각적인 이미지인데 여기서는 여러 가지 색깔이 느껴지는 거죠. 어떤 색깔? 뭔가 푸르고 푸르름과 이 생명력이 느껴지는 이 긍정적인 그런 이미지가 여러분들 떠올리셔야 돼요. 긍정적인 어떤 시각적 이미지가 떠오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연에 나와 있던 요 수묵색 거리 있죠. 박모의 수묵색 거리와 창창한 담채화 속 요 구절은 바로 대조가 되는 부분이죠. 색채 대비 나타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색채 대비가 드러나고요. 이런 색채 대비를 통해서 드러내는 게 무엇이냐? 바로 저와 타인과 나의 대비입니다. 대조되는 그 상태라는 거 보실 수가 있겠죠. 이 저마다 다른 사람들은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은요, 마음속에 이 고향이 있어요. 안식처가 있어요. 하지만 나는 그런 것조차 없이 박모의 수묵색 거리를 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나는요, 향수할 가나안의 복된 길도 모른다라고 표현했어요. 향수라는 거는 뭐 그리워한다라는 얘기잖아요. 이 그리움의 대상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가나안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가나안? 이 가나안이라는 건 사실 이 성경에서 나오는, 선생님은 교회는 안 다니는데요. 이 교회에서 뭐 흔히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뭐 젖과 꿀이 흐르는 곳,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죠. 이 성경에서 하느님이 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약속의 땅이에요. 그래서 그 유대인들이 이집트에서 굉장히 박해를 받았잖아요. 구박을 받고. 그래서 그때 그 유명한 사람이 누구예요? 그 모세 있죠. 이 모세가 이 유대인들을 데리고 이 뭐 홍해를 가르잖아요. 그 바다를 가르고 간 이 예루살렘 서쪽? 그쪽 땅이 바로 이 가나안이라는 땅입니다. 자, 근데 이 가나안의 복된 길도 모른다라고 했어요. 이 가나안이라는 거는 이 나에게 있어서 이 고향을 의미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나에게는 바로 고향.
마음의 안식처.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그리워할 이런 고향이나 안식처가 없다라는 거예요. 누구와 달리? 바로 이러한 사람들과 달리. 대조되는 거 보이시죠? 그죠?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화자의 모습 그려지고 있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화자가 이 꿈이 없는 게 아닙니다. 자, 꿈 꾸고 있죠. 푸르른 솔바람 소리만 아득한 풍랑인 양 머리에 설렌다라고 표현했어요. 자, 이 꿈이라는 거, 화자가 꾸고 있는 어떤 희망, 그죠? 어떤 동경의 대상, 뭐 이런 걸 의미하겠죠. 근데 이 푸르른 솔바람 소리만, 자, 청각적 심상 드러나죠? 소리라고 했으니까. 화자가 꿈꾸는 것들을 솔바람 소리라고 청각적 심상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청각적 심상 드러나고요. 자, 근데 문제는 이 꿈이 어떻게 느껴져요? 아득한 풍랑인 것처럼 느껴져요. 자, 이것도 비유죠. 자, 보라색으로. 이 꿈이 아득하게 멀리 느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꿈이라는 것을 꾸고 싶은데 희망, 어떤 동경, 긍정적인 어떤 그런 대상들이잖아요. 이게 아득하게 거리감이 느껴지는 겁니다. 거리감을 느끼고 있는 이 긍정적인 어떤 대상, 희망 이런 것과는 동떨어져 있는 화자의 모습. 그래서 꿈을 꾸긴 하는데 아득한 꿈을 꾸는 거죠. 아득한. 이 머리에 설레눈이 너무 멀리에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깃은 남루한 이 올빼미처럼 춥고, 이 올빼미 화자를 빗댄 대상이죠. 이 화자는 올빼미처럼 추워요. 부정적이죠. 이 춥다라는 거 우리 아까 시각, 청각, 이번에는 촉각 드러나네. 촉각적 심상도 드러나네요. 자, 이 올빼미처럼 춥고 자랑은 홀로 높고 슬프기만 하여 내 타고남이 차라리 욕되도다라고 했어요. 자, 정서가 또 나오죠. 슬프기만 하다. 내 타고남이 차라리 욕되도다라고 했어요. 바로 내가 태어난 것 자체가 욕된다. 바로 자기 존재를 부정하는 부분입니다. 자기 존재를 부정하는 부분이고요. 자랑은 홀로 높고, 홀로 이런 건 시적 허용이잖아요. 그죠? 홀로 그런 뜻인데 홀로 높고 높고 뭐 이런 것도 시적 허용이죠. 자, 이 부분은요. 화자가 학이라고 표현했잖아요. 처음에. 이 학이라는 대상은요. 사실 이 전통적인 이미지는 이 마르거나 연약하거나 부정적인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 학이라는, 우리 고전시가에서 학이 나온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언제 많이 나오냐면은 신선이 타고 다니는, 그죠? 신선과 같은 존재가 바로 학이에요, 학. 그래서 이 학이라는 거는 굉장히 고고하고 기품 있고 그런 존재로 그려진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전통적인 이미지가 여기에서는 아니란 얘기죠. 이런 전통적인 이미지는 이제 혼자 그렇게 생각하는 거고요. 실제로는 슬프기만 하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학의 전통적인 이미지가 이 시에서는 화자의 처지를 드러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슬프기만 하고 내 타고남이 차라리 욕되도다라고 했어요. 자기 존재를 부정하고 있죠. 그래서 화자의 처지, 어둑한 저작가에 지향 없이 설양이면, 설양이면이라는 거죠. 저작가를 그냥 지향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어떤 뭐예요? 희망이나 삶의 목표 이런 것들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삶의 희망이나 목표가 없는 화자의 그런 모습 드러나고요. 우러러 밤서리와 별빛을 이고 나는 한 오래기 갈대인 양이라고 있어요. 자, 이 밤서리 부정적인 이미지, 그죠? 화자가 겪었던 시련, 고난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올빼미처럼 밤에만 돌아다니니까 화자는 지금 밤서리에 추워요. 춥습니다. 하지만 별빛을 계속 머리에 설렌다라고 했잖아요. 이 별빛이라는 게 뭐예요? 아까 얘기했던 요런 거, 꿈, 그리고 어떤 고향에 대한 향수, 그리움, 이런 것들이겠죠. 별빛을 이고, 남루하고 고독한 처지지만 별빛을 항상 머릿속에 꿈꾸고 있다라는 거죠. 나는 한 오래기 갈대인 양, 갈대. 이것도 화자를 빗댄 표현이죠. 한 오래기, 한 오래기라는 건 뭐 길고 가느다란 뭐 이런 뜻입니다. 길고 가느다란 갈대인 양, 갈대 이미지 아까 위에서 정리했었죠. 연약하고 흔들리기 쉬운 그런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갈대인 양, 마지막 마르는 학이로다. 다시 한번 일련의 반복. 뭐예요? 수미상관의 구조로 시를 마무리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반복을 하고 있다라는 이유는 바로 강조 때문이에요. 나는 학과 같은 처지. 그런데 이 학이 어떤 학이에요? 요런 전통적인 이미지의 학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죠? 아니라고 했어요. 바로 뭐예요? 마르는. 마르고 연약하고 부정적인 지금 상황에 놓여있는 그런 화자의 모습을 마르는 학에 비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좀 슬픈 암울한 그런 화자의 그런 처지를 나타내고 있는 시예요. 박스에 있는 설명 정리해 볼게요. 자, 화자가 자신의 모습을 학에 빗대어서 표현을 했는데요. 이 학은 고고하고 지조 높은 그런 전통적인 대상이 아니라, 여기서도 나오죠. 전통적인 대상이 아니라 슬픔, 향수에 젖어 남루하고 처량한 아주 부정적인 그런 이미지로 그려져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비참한 화자의 처지와 자기 인식을 마르는 학이라는 표현을 통해 집약되고 있는 시입니다. 자, 그래서 이 학 말고도 또 다른 표현들 나오죠? 올빼미, 그죠? 갈대, 나를 빗댄 대상들, 자연물들 체크하면서 이 시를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런 대조, 그지? 색채 대비도 있었고요. 그죠? 시각적인 심상, 청각적인 심상, 촉각적인 심상 그려졌었던 거 여러분들 다시 한번 시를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